9월 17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4장 12절부터 14절 말씀으로 베풀매 원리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에겐 두 손이 있는데 그 두 손의 역할이 각각 다릅니다. 우리 손이 둘이 있지 않습니까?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받을 때 사용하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줄 때 사용하라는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손을 둘 다 같이 사용하지만 말이죠. 그런데 이 두 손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는데 만약에 두 손 다 받기만 한다든가 아니면 두 손 다 주기만 한다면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주기만 한다면 금방 바닥이 드러나서 더 이상 줄 수 없게 될 것이고 받기만 한다면 그의 창고는 금방 썩는 것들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가? 성경의 방법이 있어요. 주어라, 그리하면 채우리라 하는 이 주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따라서 실행해 나가는 겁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말씀하고 있고, 빌립보 4장 19절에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하나님 뜻 가운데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이기 때문에 밸런스는 하나님께서 맞춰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서 살아갈 때 균형 있는 그런 인생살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란 뭐냐면 선한 손길이 되어서 주고 하나님의 갚으심 은혜를 받는 그런 주고받는 삶이 되는 거예요. 두 손을 지혜롭게 잘 사용할 수 있어야 성공적인 인생이 되는 겁니다. 주는 방법을 잘 숙지해서 실행해야 합니다. 사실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더 어렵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현 시대 사회상을 보면은 우리에게 아주 귀한 교훈을 주는 게 있지요. 주는 방법이 어렵다는 거예요. 대기업의 총수가 누군가를 위해서 준 것이 잘못 줘가지고 몇 년씩 감옥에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어떤 일은 국민교육 사업을 위해서 가진 재산을 다 기부하고 건답했는데 증여세와 양도세로 그만 곤욕을 치르는 그런 예도 있는 거예요. 이러한 물리적인 어려움도 있지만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측면에 주는 문제입니다. 사실 이게 더 어려운 측면이 있지요.
주님께서 오늘 본문 누가복음 14장 12절 이하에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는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게 갚음을 받겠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이 베풀의 원칙은 아무리 줘도 탈이 없어요. 유익함만 있는 겁니다. 작은 것이라도 주면 하나님 앞에 다 쌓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궁색함이나 어려움이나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갚아주심으로 부족함이 없게 하시기 때문에 유익함만 있지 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는 대상과 주는 방법을 잘 선택해서 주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영육에 대한 전춘의 대비책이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지요. 마태복음 6장 3절 4절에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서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 갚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보다 더 아주 정곡을 찌르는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6장 2절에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말씀합니다. 받는 사람의 처지를 생각해야 하기 때문이죠. 받은 것은 다른 사람이 알게 되면 밝혀지기 싫은 부끄럽고 창피하고 자존심 상하는 일들을 주는 사람에 의해 떠벌려지게 되면 받는 사람이 마음이 많이 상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알게 슬쩍 또는 슬그머니 아니면 쥐도새도 모르게 주고받는 두 사람만 알든지 아니면 주는 사람만 알든지 그렇게 해서 주는 겁니다. 이게 주는 입장에서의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건 이런 거예요. 하나는 베풀매 대상은 되도록이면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이면 좋겠다. 그런 사람에게 베풀어라. 또 하나는 베풀 때는 대가를 바라는 마음을 가져서는 헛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또 아무도 모르게 은밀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팔을 불거나 대가를 바라고 베풀게 되면 그건 이미 받은 것으로 치부되기 때문에 헛된 행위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치부책의 기록이 안 되기 때문이죠. 주의 말씀과 같이 어려운 이들을 진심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함으로 또 받는 사람의 입장을 고려하는 은밀함으로 베풀음을 행할 때에 최고의 나눔과 베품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선한 마음을 치부책에 기록해 두시고 기뻐하심으로 기억해 두셨다가 주의 이름으로 주의 가르침에 의해서 베풀음을 행한 이에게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완벽한 보험은 없어요. 생명보험, 손해보험 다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의 베풀음에 대한 갚은 보험, 이게 최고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베풀음이 하나님께 기억하신 바 되어가지고 언젠가 나 자신이 어려움이나 난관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힘있게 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는 생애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가복음 14장 7절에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베풀고자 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행하는 못하는 그런 이들이 많을 테니까 이 베풀음의 원리를 잘 깨달아서 실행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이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